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EldoradoTV입니다. 예, 자, 옆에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는 브롤TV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파쿠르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서 금방금방. 와, 이거 100로벅스 내야 되네요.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스피드가 워낙 빨라가지고 그 1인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불티비님 이거 어떻게 2탄 너무 어려운데요?
저 6탄인데요.
됐어.
2탄이 어렵다고요, 근데?
아, 저 2탄 깼어요.
3탄이에요, 3탄?
네, 3탄. 뭐 하는 거죠? 몰라요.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가기만 하면 돼요. 아, 진짜 아쉽습니다. 아, 이때 이거 풀면 안 되죠. 이렇게 풀어. 오, 여기로. <gasps> 와, 이번에도 그 벽으로 하긴 해요. 근데 뭐 1인칭을 한번 해볼까요? 1인칭 하니까 조금 할만. 아니, 이거 어떡하냐고요?
어딘데요?
저 4탄이요.
저 13이요.
불티빈이 좀 도와주세요. 4탄 너무 어려워요.
아니, 그거를 그렇게 정면으로 하면 안 되고, 정면으로 벽을 타면 안 되고, 옆으로 벽을 타야 돼요. 아니, 그렇게 타면 안 돼요.
이렇게요?
네, 그렇게 타야 돼요.
오, 진짜. 아, 근데 여기 너무 어려운데 정면으로 타도 안 돼요.
정면이 아니라 옆으로 타야 한다니까요.
옆으로 타도 안 돼요. 자꾸 중간에 떨어져요.
짚라인.
불티빈 이거 좀 도와주세요. 불티빈 이거 좀 도와주세요.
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시프트락을 키고 해야죠. 아, 잠깐만요. 아, 될 뻔했는데.
오, 브롤TV님 최고예요. 요거는 이렇게 여기 빨간 거에 닿지 않게 6탄, 6탄. 요거는 약간 멀어요. 아! 아. 점프. 점프! 점프를 제가 너무 늦게 했어요. 됐다. 됐다. 7탄! 7탄 왔습니다, 저. 아!
저 20탄이요.
불티비님 이제 거의 절반쯤 왔네요. 25탄까지. 아! 아, 점프는 끝에서가 안 되네요. 끝에서! 조심조심히. 끝에서! 아니, 이게 안 된다고? 아니, 자꾸 미끄러져요. 로벅스! 그거 경고 때문에, 로벅스 경고 때문에 자꾸 떨려져요.
여러분 이거 공감하십니까?
아, 네! 오, 됐다. 이제 여기만 지나가면 돼요. 됐다. 8탄 왔다. 요거 어떻게 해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가고, 여기 저 9탄입니다. 9탄.
저 27이요.
불팀 벌써 절반 왔네요.
28.
응.
안 돼!
아.
갑시다.
아니, 여기 점프가 제대로 돼야 지나갈 수 있죠?
29요. 저 30이요.
오, 됐다. 11탄. 아. 됐다. 12탄. 이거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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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13탄. 차. 차, 차, 차. 오. 오, 짚라인이네요, 요거. 이렇게! 이거는 스피드가 빨라진! 스피드! 와, 이거 어렵구만. 우차! 어렵네요, 생각보다. 17탄 왔습니다, 저. 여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4개씩! 이렇게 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자, 이렇게. 친구야, 안녕? 너도 여기 깨고 있니? 와, 저 이제 20탄 왔어요, 볼티비님.
네.
우짜! 아! 타이밍이 어긋났네요. 오, 화면이 안 움직여. 됐다. 21탄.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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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다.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하고, 여기 타고, 다시 여기 타! 타고, 타고, 요쪽으로, 오, 여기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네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거. 이거 뭐예요? 여긴 약간 어려워 보이지만, 하지만 저한텐 좀 쉽죠. 여기는 그냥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이제 저 절반 왔어. 25탄. 25탄입니다, 브롤티비님. 자, 26탄. 브롤티비님 몇 탄이에요?
저요 40탄이요.
40탄? 아이고, 저 빨간 거에 닿으면 안 되는군요.
41탄. 네, 당연하죠. 이, 없죠?
차! 27탄. 아! 으차, 으차. 천천히야! 천천히 가려고 했는데 떨어졌어. 천천히. 엘도라도야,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 알겠어요. 으차, 으차. 엘도라도야, 조심히. 여기 어려운 구간이라고. 알겠어요. 오케이, 28탄. 뭐 있었는데? 700 로벅스요? 와, 이건 좀, 아, 여기에서. <clears throat> 오, 잠깐만. 위험해요! 자, 오, 무서워요, 무서워요. 너무 빨라서 무서워요. 여러분, 좀 빨라서 무섭긴 해요. 30탄 왔습니다, 브롤티비님 저. 이거 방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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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1탄 왔고요. 여기는 이렇게 타고, 여기 벽을 피하고, 아, 이거.
네.
으차! 아, 이거 타이밍이 진짜 잘 맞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3.
여기도 이렇게 점프! 오케이, 33탄. <gasps> 요거는 거의 어려움에 가까워요. 하지만 저한테 쉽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거든요.
우와, 씨.
여기도 잘만 하면은, 이거 엄청 먼데요?
진화해!
여기 너무 멀어요! 저걸 밟고 가야 되나요? 저거 밟으면 안 되잖아요. 아니! 아니, 이거 밟으면 안 되는데 어떡해요, 이거? 브롤티비님? 너무 멀어요, 여기!
뭐가요?
여기 35탄 너무 멀어요! 아! 2단 점프하면, 오! 2단 점프를 해야 되네요, 여기! 오케이. 36탄. 가볍게 성공했고요. 여기도, 요렇게, <gasps> 요거는 타이밍이 진짜 잘 맞아야 돼요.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어려울 수 있는데 전 타이밍이 잘 맞았죠. 요것도 타이밍 싸움이네요. 타이밍 싸움. 타이밍 싸움! 요것도 타이밍 싸움. 으차! 으차! 저기도 이렇게 점프.
오씨, 모르겠다.
이렇게. 요렇게. 오! 아, 여기도 2단 점프해야 되는군요. 아! 저기도 2단 점프를 해서 가야 아! 이것도 타이밍이 잘 맞고 맞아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2단 점프하면은 쉽게. 오, 여기 약간 뭐는 볼템이 몇 탄이에요?
저요?
네. 저 42탄까지 왔어요.
저 47탄이요.
어? 볼티비는 거기 어렵나봐요. 아직 50탄도 못 가네. 50탄이 끝인데.
저 48.
네, 저 43.
저 49.
으차! 이렇게 점프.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요. 방방!
저 50이요.
아, 저 44탄이에요.
다 깼어요.
44탄. 44탄.
다른 월드가 있네요.
볼티비는 거기 가지 마세요. 함정일 수도 있어요. 함정.
아니요, 50탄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아, 저거 풀리는 거였군요. 이렇게 다행히. 오, 이제 저도 5판까지밖에 안 남았어요. 타이밍 점프가 안 됐네요. 다시 타이밍 점프! 짚라인! 이제 46탄! 아예. 불티미님, 저 이제 46탄이에요.
저 9탄이에요.
오, 엘다다 여기 위험하잖아.
저 9탄이에요.
조심해야지. 네, 알겠어요. 이것도 타이밍 싸움이네요. 움직여요, 이게. 잘 보면 움직여요. 여기가 약간 어려운 구간이 많아. 으차, 아, 와, 너무 빨라서 진행이 안 돼요. 으차, 으차. 아,
거기 40 몇 탄 거기 진짜 어려워요.
46탄이에요, 저. 거기서 약간 못 깨고 있는 느낌이에요. 타이밍 봐서 뛸걸. 아. 어? 전 딱 46탄만 깔고 끝내보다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거든요, 거기가. 깰 수 있는 마음을 먹어야 돼요. 아, 오, 저 방금 달뻔. 점프! 점프! 아, 다 왔는데! 아, 다 왔는데. 거기서 쓰러지면 안 되잖아요. 어차. 아, 너무 어려운데요, 불티비님? 불티비님! 어디에요?
저요?
네. 아, 저기 자꾸
저 지금 15요.
저 46에서 아직 못 깨고 있어요. 자, 으차, 아니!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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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거기 타임, 거기 진짜 어려워. 두 번째 칸이 약간 어려워요. 저 진짜 46탄만 깨겠습니다. 까지만, 거기까지. 저 두 번째에서 세 번째, 46탄에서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뛰기가 진짜 어려워요. 이거 보세요. 자꾸 위에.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죽겠어요! 예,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뿅, 예, 예, 아!